생명의 샘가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묵상 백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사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 성막을 이제 세우는데 그 역사를 마치다라는 내용입니다. 출애굽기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먼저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는 구원, 곧 출애굽의 사건을 다루고 있죠. 출애굽기는 칠십여 명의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여 사백여 년이 지난 후에 큰 민족이 되어서 애굽에서 나오는 이야기죠. 여호와 하나님이 스스로를 계시하시고 세상의 상징인 애굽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는가를 보여주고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온 세상을 심판하실 주가 되심을 보여주시고 자기의 백성을 구원해내는 이야기가 첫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십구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인데요. 율법, 곧 십계명을 선포하시고 자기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은 한 나라로 세상에 선포가 되죠. 여호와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신정국가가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나라로 온 세상에 선포가 된 거죠. 이제 셋째로 이십오 장에서 사십 장까지는 성막, 곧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보여주셨습니다. 성막을 거주막, 증거막, 회막이라고 불리었습니다. 바로 성막은 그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다가갈 수 있는지를 보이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운데 거하고 또 교제가 이어지는 삶, 예배가 있는 백성이 되는가를 보여주고 계시죠. 오늘 본문은 모세가 성막을 세우고 기구를 배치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대로 다 이룬 것이지요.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라는 말씀이 여덟 번이나 반복되어 나오고 있음을 봅니다.
이제 삼십삼 절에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순종했다는 것이죠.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먼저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성막의 외형을 이제 세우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구원의 은혜를 받고 일 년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정상적으로 교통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성막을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성막을 세울 때 견고한 기초를 다지고 그 위에 기둥을 세웠으며 외형을 갖추고 뼈대를 하나로 연결하였고 네 겹의 양장으로 덮어 성막의 외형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된 것이죠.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성막 안의 기구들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증거판을 법궤에 넣고 다음에 법궤의 운반용 채를 끼우고 뚜껑에 해당하는 속죄소를 법궤 위에 올려놓아 완성했습니다. 지성소의 성물들을 제 위치에 놓은 뒤에 성소의 휘장으로 지성소를 가립니다. 그리고 기물 중에 성소 북쪽에 떡상을 배치하고 남쪽에는 떡상 맞은편으로 등대를 배치하고 지성소 휘장 앞에 중앙에는 분향단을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소 내부의 세 성물인 떡상, 등대, 분향단 배치가 완료되었으며 또한 성소에서 나오는 출입문을 만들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성막 밖의 기구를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모세는 제사장은 아니지만 성막 완성 후 가장 먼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것 같습니다. 그는 상에 진설병을 베풀었고 등잔불을 켜고 금향단에 향을 살랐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에서 번제와 소제를 드렸습니다. 모세의 희생 제사에는 성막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성물의 사용 방법을 제사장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성결을 위한 도구인 물두멍에 실제로 물을 채우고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수족을 씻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씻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하죠. 성막 가까이 갈 때나 단 가까이 갈 때 항상 몸을 씻고 가야 합니다. 성결을 위한 순종의 준비와 자세이죠.
마지막으로 성막들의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바깥들 사면으로 포장을 치고 거기에서 밖으로 나가는 길을 정리하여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지휘와 통솔은 모세가 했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한 것으로 사람이 지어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의 순종의 결과가 바로 성막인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 기본이죠. 바울도 그의 사역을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마친 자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사람을 멀리하시죠. 이 같은 사람은 스스로의 판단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자기 입장에 따라 결론을 맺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출애굽기의 위대한 주제, 구원, 계명, 성막, 여기에 담겨져 있는 축복은 순종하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출애굽기서의 마지막 장을 묵상하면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출애굽기 전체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의 그 감격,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때 그 엄숙함, 그리고 성막의 기구를 만드는 데의 그 즐거움, 그 희락과 기쁨, 또 순종으로 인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성전이 세워지는 그런 영광된 축복, 이런 것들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고 또 증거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